때는 바야흐로 천구백구십육 년 거의 망해가던 에스엠은 절치부심 끝에 에이치오티라는 아이돌 그룹을 야심차게 내놓는데 이 에이치오티가 초대박을 치면서 에스엠은 다시 일어서게 된단 말이야. 사실 에이치오티를 내놓기 전 에스엠은 상태가 매우 메롱이었거든. SM 일 호 가수가 현진영이잖아. 이 현진영이 대박을 치긴 했지만 이 양반이 천구백구십삼 년 뽕으로 나락을 가면서 에스엠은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되지. 이때 이수만은 본인 개인 재산을 탈탈 털어서 겨우 부도 위기를 넘겼고 이후 유영진, 메이저, 제이엔제이 등등 데뷔시켰지만 별로 성공을 못하면서 에스엠은 위기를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이었어. 이런 에스엠이 사활을 걸고 내놓은 그룹이 바로 에이치오티였고 다들 알다시피 에이치오티가 초대박을 내면서 에스엠은 기사회생을 하게 되지. 이후 우리 에스이에스, 신화, 플라이 투 더 스카이, 보아까지 모두 성공을 거두면서 에스엠은 당시 최고의 연예기획사로 우뚝 서게 되는 거야. 하지만 이 에스엠도 또다시 한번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이때가 바로 이천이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였단 말이지. 이때 에스엠에서 내놨던 신인들이 그냥 다 처망하던 시절이었거든. 이때쯤에 데뷔했던 신인들이 밀크, 다나, 블랙비트, 이삭 앤 지연, 그리고 신비 등등이었어. 진짜 하나같이 에스엠에서 내놓은 그룹이라고 하기엔 조금 부끄러운 성적을 냈던 그룹들이었지. 이 당시가 이수만이 횡령 혐의로 수사를 받던 중 미국으로 런을 쳤던 시절이었고 그래서 김경욱이 에스엠의 전권을 가지고 있던 시절이었거든. 이렇게 내놓는 그룹마다 다 망했던 게 모두 김경욱 때문이었다고 말할 순 없겠지만 에스엠이 암흑기를 맞이하게 된 건 김경욱의 책임이 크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지. 에스이에스의 해체 그리고 신화와 에스엠과의 계약 종료가 김경욱의 작품이었고 이렇게 회사의 간판급 대형 아티스트들을 놓쳤으면 이렇다 할 신인이라도 내놨어야 했는데 그것도 실패를 했으니 뭐 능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 아마 그때 이수만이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면 적어도 에스이에스는 해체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암튼 이수만은 이천삼 년 자진 귀국했고 이천사 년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게 됐어. 이후 이천오 년 이수만은 김경욱을 해고하면서 김경욱은 에스엠을 떠나게 되지. 이후 에스엠은 동방신기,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샤이니, 그리고 우리 에프엑스를 데뷔시키면서 다시 제이의 황금기를 맞이하게 돼. 김경욱이 떠나면서 다시 에스엠이 잘 된 걸 보면 누가 범인인지 알 것 같기도 하단 말이야. 뭐 암튼 김경욱이 에스엠을 떠날 때 동방신기를 망하게 하겠다라고 뭐 객기를 부렸다는 일화가 있던데, 아이 뭐 그러시든지. 이번 시간에는 이 에스엠의 암흑기, 제이의 에스이에스를 꿈꾸며 데뷔했지만 그룹 이름처럼 은밀하고 신비롭게 나왔다가 신비롭게 사라진 걸그룹 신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에스엠의 암흑기 썰을 이렇게 풀었다 이거지. 그래야 이 신비에 대한 이야기가 스무스해지거든. 언제나 스무스하게 이야기를 진행하고 싶어서 이런저런 쌉소리를 늘어놓는 채널 삽시간입니다. 여러분도 스무스하게 구독, 좋아요도 눌러보실까요?
신비는 이천이 년 데뷔한 여성 삼 인조 걸그룹이었지. 이 신비라는 그룹의 이름은 영어로는 신비라는 승리의 의미, 아 이거 좀 억지스럽단 말이야. 그리고 한자로는 귀신 신자에 날비자를 써서 신에게 날아간다, 그러니까 높이 비상한다라는 뜻이라고. 아이 근데 이것도 신한테 날아가면 요단강 건너는 거 아닌가. 암튼 다 뜻이 약간 억지스럽고 이상한 것 같아. 그냥 신비로운 걸그룹 신비라고 하는 게 가장 나았을 것 같단 말이지. 암튼 이 신비는 SM 소속이 아니라 씨드케이 엔터테인먼트 소속이었거든. 아니 앞에서 뭐 SM 암흑기에 내놓은 걸그룹 어쩌고 하더니 웬 갑자기 시드머니 같은 소리라고 자빠진 거냐 할 수도 있는데, 이때 에스엠의 실권을 잡고 있던 사람이 누구라고 했지? 그렇지, 김경욱이었는데 이 양반이 되게 이상한 짓을 하고 있었거든. 그게 뭐냐 하면 자회사를 하나씩 만들어서 그 회사 소속으로 신인을 하나씩 내놨던 거야. 이게 지금의 멀티레이블 개념도 아니고 그냥 신인 하나당 자회사 하나씩인 거지. 그래서 신비는 씨드케이, 밀크는 비엠 엔터테인먼트, 다나는 샤이닝 엔터테인먼트, 요딴 식으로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뻘짓을 하고 있었는데, 일설에 의하면 이렇게 설립하는 자회사마다 김경욱이 자기 사람을 사장으로 내려보내서 나중에 이걸로 이수만을 제끼려고 했던 빌드업이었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 암튼 이렇게 씨드케이 소속이지만 사실은 SM 소속이었던 신비의 멤버는 리더 유수진, 막내 유나, 그리고 메보 오상은으로 구성된 걸그룹이었지. 이 오상은은 데뷔 전 문희준 솔로 일 집에 우리 이야기라는 노래에 피처링으로 참여하면서 이름을 알렸는데, 이때 목소리가 에스이에스의 바다와 비슷해서 이게 바다가 피처링한 거다 아니다 말이 많았었는데, 나중에 이게 새로 나올 걸그룹 신비의 오상은으로 밝혀졌지. 이러면서 나름 새로 나올 걸그룹 신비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졌었단 말이야. 암튼 이렇게 신비는 이천이 년 사월 일 집 fifteen to thirty 신비 챕터 원을 발표하면서 데뷔하게 되지. 이 신비의 일 집 앨범이 좀 재미있는 게 fifteen to thirty, 그러니까 열다섯 살부터 서른 살까지 십오 년간 앨범의 화자가 경험한 사랑의 이야기를 담은 컨셉 앨범이었던 거야. 그래서 요 곡명 뒤에 이렇게 나이가 적혀 있거든. 그 노래가 바로 적혀있는 나이에 경험한 사랑 이야기였던 거지. 일 집의 타이틀곡이 To My Friend인데 이게 열일곱 살에 경험한 사랑의 이야기다. 그렇게 보면 되는 거지. 나름 재미있는 기획인 것 같은데 그닥 뭐 임팩트는 없었던 것 같아. 이 타이틀곡 To My Friend는 가사 내용이 동성애였고 뮤비도 동성애 코드를 담고 있었지. 암튼 뭐 노래 내용은 제쳐두고 노래는 나쁘지 않았고, 이 신비 이들의 라이브 실력도 나쁘지 않았고, 이들의 무대를 보면 언뜻 잠깐 그냥 아주 잠깐 에스이에스가 보이는 듯 하기도 했고, 그리고 메보 오상은의 목소리는 바다의 목소리가 연상되는 부분도 있고 그랬지. 이건 그냥 내 생각인데 에스엠은 그때도 지금도 여전히 바다를 찾고 있는 것 같아. 아니 정확히 말하면 바다의 목소리를 가진 보컬을 찾고 있다고나 해야 할까나. 이 To My Friend는 딱히 인기를 끌지 못했고 후속곡으로 귀염발랄 깜찍한 노래 달링으로 활동을 했지. 이 노래는 당시 나왔던 게임 샤이닝 로어라는 게임의 주제곡으로 쓰이면서 뮤직비디오도 샤이닝 로어의 시네마틱 화면을 사용해서 제작했었고 이 달링이 타이틀곡 To My Friend보단 조금 더 알려지긴 했었어. 하지만 역시나 다들 알다시피 에스엠에서 야심차게 내놓았던 걸그룹이라는 기대에 한참 못 미치는 성적을 거두면서 일 집 활동을 종료하게 되지. 이후 이 신비는 공식 해체 발표도 없이 그냥 조용히 신비롭게 사라지게 된단 말이야. 항간에 신비는 이 집 준비를 거의 마쳤고 컴백을 준비하다가 이게 엎어지면서 해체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지. 이때 신비 이 집에 수록될 예정이었던 노래가 신지의 솔로곡 요구르팅이라는 게임의 오에스티였던 Always라고 하더라고. 이 Always 노래 진짜 좋은데 아, 요구르팅 게임은 노잼이었던 기억이 있구만. 신비가 이 노래를 들고 나왔다면 아 진짜 괜찮았을 것 같단 말이야. 이 신비도 밀크와 마찬가지로 에스엠이 정상적인 컨디션이었을 때 좀 더 제대로 된 기획과 지원을 받았다면 떴지 않았을까 싶은 그런 생각을 해본단 말이야. 그 당시 에스엠에서 나왔던 그룹들이 하나같이 다 망해나갔으니 확실히 그때 에스엠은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었던 건 맞는 것 같단 말이지. 신비 해체 이후 오상은은 니모라는 이름으로 이천칠 년 다시 데뷔했지만 이렇다 할 반응은 얻지 못했어. 이후 너목보에 출연한 걸 봤는데 여전히 노래는 잘하더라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싱글을 내면서 계속 활동을 하고 있고 유튜브 채널도 개설해서 운영 중이니 오상은의 노래를 듣고 싶은 분들은 여기로 가서 감상을 하시라. 나머지 멤버 유나와 유수진은 모두 연예계를 떠난 걸로 알려져 있고 유수진은 결혼하고 평범하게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 그리고 유나는 신비 해체 이후 고려대에 입학했고 사법시험을 패스하면서 지금은 법무법인 세종에서 변호사로 활동을 하고 있어. 이번 시간엔 SM 최고의 암흑기, 신비롭게 나왔다가 신비롭게 사라진 걸그룹 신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저 SM 암흑기에 나왔다가 사라진 다른 그룹들처럼 잠재력은 보였지만 회사가 정상적이지 못한 상태라 그렇게 사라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걸그룹이었던 것 같아. 신비를 비롯해서 밀크, 블랙비트 등등이 저 SM 암흑기가 아닌 시기에 나왔다면 과연 어찌 되었을지. 역시 인생은 타이밍이라네. 여러분도 저도 안 될 것도 잘 되고 마는 최고의 타이밍을 만나 항상 잘 되길 바란다네.
즐거운 삽시간, 재미난 삽시간, 추억을 소환하는 삽시간. 하지만 삽소리가 많으니 주의하세요.